안녕하세요. 추추티비 코코봉 코봉입니다. 자, 오늘은 자, 이것은 누구 똥이더냐, 네 똥이더냐, 내 똥이더냐, 루이비통이더냐? <laughs>
이 뭔 개소리야!
미안, 개그 한번 쳐봤어요. 자, 루이비통에서 이천십구 년 크리스마스 limited edition with 비비엔느, 비비엔느 프린트가 들어간 귀여운 아이들이 몇 가지 나왔어요. 그래서 정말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우리 추추님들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거를 정말 저는 쉽게 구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그랬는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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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게 구했어요. 그래서 정말 여기 삐 처리해주세요. 여기 진짜 나왔었는데 어쨌든 이게 원래 가던 매장에 점장님이 바뀌는 바람에 정말 어렵게 구했다는 거. 그래서 진짜 이거를 딱 구할 때 어, 이게 여러 가지 버전으로 몇 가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전부 다 flex를 할까 하다가 정말 막 이거 필요하고 갖고 싶은 분들한테 폐가 될 것 같아서 그냥 제 마음에 든 아이만 딱 한 녀석만 데리고 왔습니다. 정식 이름은 루이비통 미니 포쉐트고요. 자, 한번 길게 얘기하지 말고 한번 이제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자가 되게 크네요, 그죠? 이렇게 되어 있고, 아, 뭐가 삐져나와 있네? 뭐야? <laughs> 꼬리냐? <laughs> 뭐 삐져나와 있어. <laughs> 자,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되게 크죠? 제가 이게 이 미니 포쉐트가 이게 제가 아주 오래전에 옛날에 샀던 아이가 있어요. 한 번도 안 쓴 아이인데 그때, 그때 그냥 귀여워서 샀었는데 그때는 이런 박스에 이런 포장이었어요. 근데 이게 패키징이 이렇게 바뀌었죠. 에르메스야 뭐야? 오렌지색이네 얘네도. 아무튼 근데 이만한데 원래 들어있는데 이제 얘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설레이는 언박싱. 타라! 열면 짠! 아우 시끄러워, 귀 아파. 아, 꼬리의 주인공이 얘였네요. 자, 한번 볼까? 똑똑똑 들어가도 되나요? 들어오세요. 슉. 짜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아, 이거 진짜 귀엽긴 하다. 손바닥, 손바닥만 해 진짜 이거 딱. 너무 귀엽죠? 이렇게 깜찍하게 체인도 이렇게 달려있답니다. 잘 보이시나요? 가격은 이게 사십오만 원입니다. 어, 루이비통 치고 굉장히 저렴하죠? 안에 보시면 이렇게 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뭐 스티커인 줄 알았지 뭐야? 이런 거 이렇게 들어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그냥 핑크색 내부고 여기도 핑크색으로 되어 있고. 아, 진짜 귀엽네요. 뒷면은 이렇고. 이거를 이제 사신 분들이 지갑 대용으로 좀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그냥 카드, 뭐 차키, 뭐 립스틱, 핸드폰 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한번 넣어볼까요? 핸드폰? 핸드폰 넣어볼게요. 핸드폰이 나타났어요. <laughs> 안 들어가네요. <laughs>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네, 그 정도로 작습니다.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다시 한번. 네, 이런 느낌. 핸드폰 안 들어갑니다. 핸드폰 과감하게 포기하세요. 얘는 들어가려나? 얘도 아, 꾸겨 넣으면 어떻게 좀 들어가, 아, 안 들어가요. <laughs> 어, 들어갈까? 근데 핸드폰, 어, 들어갔다. 아이폰 엑스엑스. 욕하는 거네, 이런 엑스엑스. 야이 엑스엑스야. 아무튼 <laughs> anyway. 이거 근데 핸드폰 넣으면 그 다음에는 뭐 넣기 좀 힘들 것 같아. 넣었다 뺐다 하면서 안에 들어있던 거 다 빠질 것 같고, 그죠? 아무튼 핸드폰은 어우, 들어갔어. 아이폰 엑스에스는 들어갔어. 핸드폰 들어갔어요. 자, 고맙다 핸드폰아. 아, 근데 이거, 이거 봐. 이거 뺄 때 이렇게 힘들어. 핸드폰 넣으면 안 되겠다. 그리고 어, 그리고 <laughs> 그리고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아이. 원래 이렇게 조그마한 박스에 들어있는 건데 점장님이 또 특별히 이렇게 큰 박스에 싸주셨네. 점장님 고마워요. 이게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아이. 그냥 기본. 이거 제 기억으로 한 이십만 원 정도 안 된 가격으로 샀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지금 얘가 두 배, 가격이 지금 두 배가 인상이 됐는데 비교를 해볼까요? 쪼꼬미들의 향연. 너무 귀엽다. <laughs> 약간 뭐 차이가 있다면 크기 똑같은가 완전? 어, 크기는 완전히 똑같은 것 같습니다. 디테일이 잘 보이시나요? 근데 이게 체인이 원래 있던 아이가 좀 더, 좀 더 진하네요. 잘 보이시나요? 이게 색깔이? 보이시죠? 차이가 나죠, 확실히. 지금 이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나온 아이보다 원래 이 아이가 색이 진합니다. 이거 사가지고 한 번도 안 들어도 되게 깨끗하죠? 시간이 되게 오래 지난 건데 이렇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이 프린트가 뭐라고. 근데 지금은 이 아이도 되게 구하기가 어렵다고 해요. 근데 제가 이제 루이비통 매장에 가가지고 얘기를 좀 해봤는데 그냥 이 모노그램 라인으로 된 아이들을 많이 생산을 안 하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생산 자체가 좀 안 되는 편이래요. 그래서 제가 왜요? 이랬더니 글쎄요 이러시는데, 그 셀러분은 글쎄요 이러셨는데 제 생각에는 얘가 아무래도 가격이 가장 저렴하거든요. 이 일반 모노그램 라인이. 그래서 제 생각에는 다른 거를 더 팔기 위한 상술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찍으려고 제가 지금 정리를 다 못했거든요. 방, 짐 정리를. 그래서 제 안방 드레스룸에 있던, 어, 조그만한 루이비통 아이들을 조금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그냥 이런, 이 크기를 좀 비교해 드릴까 싶어가지고. 얘는 이거 정말 이것도 유명한 아이죠. 되게, 얘도 되게 오래돼가지고 세월의 흔적이 보이네요. 그렇죠? 이 안에 보면 뭐야? 달러 뭐야? <laughs> 오 달러 뭐야? <laughs> 오 달러가 들어있네요. 달러 들어있고 뭐 볼펜이랑 뭐 이런 거 들어있네. 쓸데없는 거 들어있는데 이 안에 얘가 들어갈까요? 근데 사실 얘를 여기다가 넣을 일은 없겠죠? 어, 얘를 넣을 일은 없겠죠. 근데 쏙 들어가긴 들어가네요. 이걸 보통 어떻게들 하시냐면 얘를 이렇게 바깥에다가 이렇게 걸어요. 걸어서 사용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아휴, 잘 안 된다. 이게 참 마음 같으니까 이게 마음대로 안 된다. 이걸 이렇게 원래 그냥 걸어야 되는데 체인을 걸어야 되는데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모양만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거는 용도로 얘를 많이 미니 포쉐트를 이제 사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귀엽네요. 이렇게 하니까. 그렇죠? 나쁘지 않은데? 여기다가 걸면 될 것 같아. 체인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예쁘게. 그렇죠? 누구한테 얘기해? <laughs> 나 혼자 말하고 나 혼자 듣는 말. 갑자기 노래방 가고 싶네요. 애기 낳고 노래방 간 적 한 번도 없는데. 뭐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쓸 수가 있대요. 그리고 저한테 있는 지갑을 지갑이랑 이제 크기를 비교해보면 지갑 뭐가 많이 꽂혀있네? 수표도 막 있고. 지갑이랑 비교했을 때도 크기가 이게 정말 얼마나 작은지 이게 딱 느껴지시죠? 이렇습니다. 굉장히 작아요. 굉장히 작고 저한테 있는 카드 지갑, 아유 나오네 다. <laughs> 네, 베르니 라인 카드 지갑. 네, 카드 지갑 들어갈까 여기? 넣어볼까요?
어, 쏙 들어가, 쏙 들어가. 근데 얘 넣으면은 다른 걸 넣을 수가 없잖아. 이런 건 포기하세요. 과감히 그냥. 그냥 얘만 들고 다닌다. 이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쏙 들어가긴 하네요. 카드 지갑이. 전 카드 지갑 좀 들어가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렇진 않네. 음, 얘는 그냥 안에 이렇게. 어, 여기 돈 꽂혀 있어. 대박. <laughs> 그리고 얘도 쪼꼬미. 제가 이렇게 조그마한 거를 좋아했어요. 어머, 요 안에도 또 들어있네, 얘. 이거 또 있네. 나 이거 있는지도 몰랐지 뭐야. 얘도 들어가나요? 여기는 돈이 안 들어있나? 아, 여기 동전만 들어있다, 여기는. 아무튼 얘도 들어가나 볼까요? 어, 너 저 진짜 이거 있는지 몰랐어요. 득템한 기분이야. 핑크, 핑크. 깔맞춤? 핑크, 핑크? 솔? 근데 얘를 넣으면은 다른 게 안 들어가니까 얘는 과감히 포기해야 되는데 넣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린 거예요. 괜찮죠? 괜찮죠? 솔? 이 정도 카드 지갑은 들어가는 정도의 크기. <clears throat> 그리고 아, 이거 진짜 이건 완전 유물급인데 얘는. 와, 이거 진짜 핫했거든요. 이거 이영애 누님이 들고 나와가지고 시상식에서 얘 들고 나와가지고 나도 이거 들면 이영애 될 줄 알고 막 따라 샀지 뭐야. <laughs> 멀티 셜리 클러치입니다. <laughs> 이거 근데 지금 봐도 되게 예쁘긴 하네요. 태닝이 되게 잘 된 편이에요. 왜 많이 안 들었으니까. 그렇죠? 얼룩도 없고. 저 여기에 이 저기 이렇게 여기에는 그때 당시에는 하늘색 이렇게 이 실이 붙어 있었는데 그거 띈 지도 얼마 안 됐어요. 근데 띄자마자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는구나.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하는 아이였는데 안에 막 또 영수증 들어있고 막 그런 인공 눈물 막 다 들어있고 난리다. 안에, 어, 안에 더럽네요. 뭐. 아무튼 얘랑 얘랑 어울릴까요? 당연히 안 어울리겠지? 그래도 그냥 혹시나 해가지고 그냥 조그만 애들은 다 들고 온 거여가지고. 얘랑은 좀 안 맞긴 하다, 그죠? 얘랑은? 얘랑은 안 맞는 걸로. 잘 가. 근데 이거 진짜 예뻤는데 그때. 이거 진짜 핫했는데. 저희가, 제가 이 멀티에 빠져가지고 이 멀티가 막 종류별로 다 있어요. 근데 지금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그렇다. 그냥 뭐 소장하는 걸로. 얘는 이거를, 이 스트랩을 떼가지고 또 따로 들 수가 있거든요. 이 스트랩을 떼서 스트랩 한번 빼볼까요? 이 미니 포쉐트에다가 이 스트랩을 따로 사셔가지고 길게 크로스백, 크로스 미니백처럼 연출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나는 여기다가 얘를 껴보는 거지. 이렇게. 엄마? 또 다른 느낌이네. 이것도. 이렇게 하면 숄더 정도는 가능하겠죠. 어, 이거 괜찮겠다. 이렇게 조그만하게. 너 안 어울리진 않죠? 괜찮죠? 이렇게. 자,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맸을 때 뭐 이런 느낌. 아, 이거, 이거, 이거 이 스트랩 이용할 수 있겠는데? 그치? 나쁘지 않네. 근데 너무 <clears throat> 너무 애들 같은 느낌이 나긴 한다. 작으니까. 근데 저는 원래도 되게 작은 미니백을 많이 좋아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이런 게 저는 큰 거부감이 없어요. 근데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되게 싫어하셔가지고. 그리고 얘는 이제 <clears throat> 알마 비비. 이게 또 요즘에 되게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거 백만 원 초반대로 샀던 것 같아요. 이것도 사놓고 한 번도 안 들었거든요. 그냥 정말 새거 그대로입니다. 근데 얘도 조금이니까 그냥 데리고 와봤어요. 여기다 한번 걸으면 어떤 느낌일까? 딱 봐도 안 어울릴 것 같다, 그지? 자, 이렇게 이런 느낌? 어? 그냥? 괜찮은가? 아닌가? 그냥 포인트로? 글쎄요. 별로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 안에 한번 들어가는지 볼까요? 당연히 들어가겠죠? 열어볼게요. 아, 이거 진짜 안 열어봐가지고. 이 안에 그대로 다 이렇게 들어있어요. 얘도 스트랩이 되게 긴 스트랩이 들어있고 완전 새거. <laughs> 여기에 이 스트랩은 안 어울릴 거 아니야? <laughs> 완전 안 어울리겠죠? 그리고 여기 더스트백도 들어있고, 자, 앞으로 가라. 여기도 막 이런 거 뭐 들어있고, 여기도 막 동전 막 들어있어. 대박. 여기 동전, 동전, 동전. 먼지가 있어? 아무튼 이 안에다가 얘를 이렇게 넣어갖고 다니는 건 어, 이것도 괜찮겠네요, 나름. 그렇죠? 예쁘네요, 그냥 뭐. 이 안에서 쏙 나옵니다. 슝. 짜잔. 이렇게 쓰는 것도 뭐 그냥 다는 거는 좀 그렇고 이렇게 쓰는 거는 그냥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안에다 넣어갖고 다니는 게. 조그마한 애가 조그마한 애 데리고 있다, 그죠? 쪼꼬미가 쪼꼬미를. 이것도 레드 컬러하고 지금 얘 컬러 이름이 뭐였지?
로즈 발레린? 얘가 로즈 발레린 컬러인가? 레드 컬러하고 로즈 발레린 컬러 두 가지가 리미티드여가지고 더 이상 안 나오는 컬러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때 그 두 가지를 전국에 한 피스, 한 피스, 두 피스 있다고 해가지고 레드 컬러랑 로즈 발레린 컬러 두 가지를 샀는데 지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얘도 있고, 그리고 또 쪼꼬미가 얘가 있어요. 아, 얘도 진짜 오래됐다. 쪼꼬미 앞에 쪼꼬미. 근데 뭐 얘는 여기다가 뭐 이렇게 달아서 쓸 수 있을 것 같진 않고, 얘는 그냥 이렇게 생긴 아이거든요. 이렇게 뭐가 가방마다 하나씩 다 들어있네? 신기하게. 이 안에 들어갈까요? 이게 안 들어가네. 어. 여기 썼어. 안녕, 난 비비엔느야. 만나서 반가워. 이렇게 귀엽네요. 아, 얘도 있었고, 쪼꼬미가 얘도 있었고, 어, 이게 카드샵 얘도 있네. 멀티, 멀티. 얘도 있네요. 아우, 여기도 돈 들어있어. 대박. 지킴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다 이렇게 돈을 이렇게 얼마간 넣어놓는데, 제가 분명히 만 원짜리 몇 개씩을 다 넣어놨던 것 같은데 지금 만 원짜리는 없고 다 막 오천 원짜리 아마. 누가 가져갔을까? 한번 넣어볼게요. 쏙. 이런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귀엽네요. 조그만 애들만 다 모아두니까. 그리고 또 얘는 에바클러치죠. 얘 진짜 오래됐어요. 이거 태닝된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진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진다. 이거 진짜 휘뚜루마뚜루 막막 들어 들어 막 들고 다녀가지고 이, 이, 이게 색이 이렇게 변해요. 여기 고리가 이게 잘, 잘 보이세요? 이게 빛이 반사가 돼서 그런지 잘 못 잡는구나. 아무튼 여기가 이게 컬러가 변한 게 딱 보이죠, 눈에. 근데 이거를 저는 수리를 해가지고 쓸 생각을 못 해봐가지고 매장에다 문의는 안 해봤는데, 이런 부분들을 교환이 가능한지는 한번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한번 물어봐가지고 뭐 알려드릴, 궁금하신 분이 있어야지 알려드리는 건데, 이렇게 색이 이렇게 변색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도 나름 비싼, 비싼 돈 주고 사는 아이인데, <laughs> 이거는 뭐가 들어있냐면 지금 십 원짜리하고 교정할 때 쓰는 왁스가 <laughs> 들어있네. 진짜 오래됐다. 나 교정 언제 했니? 아무튼 얘도, 얘는 근데 이게, 이게 긴 스트랩이, 이 페이보릿처럼 긴 스트랩이 있었는데 그게, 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이렇게 지저분해가지고 제가 버렸어요. 걔는. 버리지는 말걸. 왜 버렸지?
버려가지고 없고, 얘한테 이렇게 달면, 어, 열렸으니까 닫아볼까? 얘한테 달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여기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조그만한 애한테 조그만한 애 다니까 되게 귀엽지 않나요? 아무튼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보여드리려고 조그만한 애들 데리고 왔던 거는 다 보여드린 것 같고, 아무튼 오늘 데려온 이 아이는 이렇게 조그만하고 작고 귀엽고 예쁘다는 거. 그리고 아, 십일월 십오일 이게 지금 제가 새벽 몇 시죠? 지금 한 시 오 분 정도? 오늘부로 루이비통 가격이 인상이 됐어요, 여러분.
아, 안 돼! 아.
우리 추추님들 너무 슬프다, 그죠? 얼마 전에 샤넬이 가격을 너무 많이 헉소리나게 올려가지고 좀 놀랐었는데 루이비통도 뒤처지지 않고 가격을 인상을 했네요. 저는 다행히 운 좋게 인상되기 전 가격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라이루. <laughs> 이게 참 진짜 마케팅의 승리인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뭐라고 진짜 좀 이렇게 다 만들어 놓고 막 조금씩 조금씩 몇 개씩 막 이렇게 푸는 것 같거든요. 정말 이거 사고 싶은 사람들은 애타서 사망각. 그런데 뭐 이제 앞으로 좀 더 물량은 들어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거 보시고 좀 귀여워서 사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루이비통에 이렇게 조그만한 귀요미가 있다라는 거, 루이비통인데 사십오만 원이다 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저는 이만 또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안녕. 이제 딸기를 달라고 난리 중인. <laughs> 딸기 줄까요? 딸기 줄까요?